한일은 미국을 중심으로 하나의 안보로 묶였습니다. 하지만 한일이 따로 미국을 제외하고 동맹을 맺지는 않았습니다. 한일이 동맹을 따로 맺는 것이 국익이라는 주장도 있고 지금처럼 한미일 공조면 충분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제정사는 변하고 한국과 일본의 국제적 위상도 변화합니다. 과연 어떤 것이 우리에게 이익일까? 미일 안보조약에는 센카쿠 제도와 홋카이도 부근의 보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일본과 동맹을 따로 맺는다면 혹 센카쿠 제도에서 중국과 일본이 분쟁을 벌이고 북방 사 개 섬에서 러시아, 일본이 분쟁을 할 때 동맹으로서 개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남한과 북한의 분쟁이 일본의 직접적 안보 이익이 걸린 것과는 달리 센카쿠와 북방 사 개도는 한국의 안보에 직접 걸린 안보적 이익이 없습니다. 허니 지금 현재로서는 한일 동맹은 득보다 실이 많다는 주장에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만약 한국이 빠른 시일 내에 통일돼 한국이 중국, 러시아와 국경을 접하게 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일본이 바다에서 러시아, 중국과 벌일 국지적 분쟁보다 한국이 러시아, 중국과 국경에서 벌일 분쟁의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중국은 북한의 백두산 반을 빼앗았으며 북한이 망한다면 한반도의 영토에 욕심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우린 언제든지 중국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북한에게 녹둔도를 빼앗은 러시아도 우리와 언제든 국지적 충돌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생각한다면 통일 이후에는 한일이 동맹을 따로 맺어 후방 지원을 든든히 하는 것이 국익이 될 것입니다. 일본의 해군은 세계 이 위, 공군력 또한 한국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이러한 후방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걸 적이 안다면 함부로 한국을 직접 타격하기 힘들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일본 육군이 한국에 상륙하는 것 아니냐는 걱정을 하지만 해군과 달리 일본의 육군은 한국에 비해 그 군세가 크게 약합니다. 한국은 동아시아 최강의 육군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쓸 카드가 많다면 적은 우리를 더욱 버거워할 것입니다. 일본과의 군사적 동맹을 우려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한국은 예전처럼 약소국이 아니며 일본도 예전의 일본이 아닌 미국의 패권 질서 안에 있는 국가입니다. 오로지 국익만 보고 우리의 외교를 확장할 때 안보가 확보되고 점점 강국이 된다는 것을 임진왜란 후 일본과 수교를 맺은 광해군의 지혜에서 우린 역사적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